아, 여기 맨날 늦어 짜증나게.
여보세요?
아, 예, 그 짜장면 시켰는데.
잠시만요. 야! 그거 잘못 가! 단체 손님이야, 그거! 예, 말씀하세요.
아, 그 짜장면 시켰는데요.
예.
언제 와요?
잠시만요. 야! 내가 말했잖아, 잘못 가라고! 여보세요. 야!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뭐야, 이 씨발. 강하게 나가야겠어.
아이씨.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예.
저 방금 전화한 사람인데요.
예.
그 짜장면 언제 와요?
어디시죠?
여기 구로구고요.
예, 구로구 어디요?
1호-16번지요.
잠시만. 야, 1호-16번 출발했어! 여보세요, 출발했어요.
너무 강했네.
아이씨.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예.
그 저 방금 전에 전화했는데요.
예.
그 짜장면 시킨 사람인데요.
예.
그 구로구 15-16번지고요.
예.
그 출발했다고 하셨는데 그 몇 분 전에 출발했나요?
예. 예.
너무 싸우자는 거 아니야? 바쁜 척 해줘.
여보세요.
여보세요?
예, 구로 다시.
네, 맞아요.
네.
그 배달원이 언제 출발했죠?
출발했어요, 사장님. 왜 자꾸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바빠 죽겠네, 자꾸.
아니, 이게 제가 궁금한 거는요. 몇 분 전에 출발했어요?
예, 뭐, 저희가 출발하면 한 2, 30분 안에 도착합니다. 좀 기다려주세요, 사장님.
아니, 그렇게 사장님!
출발했어요.
불확실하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제가 30분 됐다고 아까 말씀 드렸죠? 예.
아, 진짜 미치겠네, 이분 진짜. 아니, 바빠 죽겠네. 왜 자꾸 이렇게 전화질해, 전화질을.
아, 저 맨날 시키잖아요.
뭘 맨날 시키세요?
저 구로구
예.
아, 지금 시간이 30분이 지났는데.
30분 안에 갑니다.
아니, 30분이면 내가 순댓국 시켰지.
그럼 순댓국 드세요.
아니, 제가 여기.
아, 우리도 바빠 죽겠는데.
아니, 저 사장님 맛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우리도.
맛있어서, 맛있어.
아니, 짜장면이 만들어지고 가는 게 최소한의 30분이에요. 그거 하나 못 기다려주시고 이게 자꾸 재촉하시면 저희도 곤란하죠. 저희도 지금 만들어야 될 게 물량이 엄청 많은데 지금 사장님 전화 받느라 하나도 지금 못 만들고 있잖아. 그만 좀 전화해요. 그만 좀. 잘 기다려봐 좀.
사장님, 알았어. 사장님.
여보세요?
그러니까, 아, 우리 싸우지 말고. 나 VIP야, 나 VIP.
짜장면집에 VIP가 어딨어? VIP가 이씨.
지금 오늘 쿠폰 9개에서 10개 되는 날이라고, 사장님!
그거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시고.
빨리 보내줘요! 탕수육 서비스잖아요!
여보세요?
짜장면 나왔습니다.
여보세요?
안 계세요?
잠시만요.
짜장면 나왔습니다.
저희가 짜장면을 만들면 2, 30분 안에 도착합니다. 사장님 좀 기다려주세요. 아시겠죠? 네!
아, 끝을 봐서 보세요.
네, 짜장면 나왔어요. 안 계세요?
얼마요?
아, 3,500원이요.
여보세요?
미안해요, 사장님.
이 씹새끼 죽었어.